여기 502잔 더 주세요. 네, 502잔이요. 민기씨, 10번 테이블 502개 있어요. 네, 잠시만요. 금방 가겠습니다. 하, 힘들다.
저 내일부터 안 나옵니다. 이유는 그쪽이 더 잘 알고 계실 거예요.
에? 뭐야 이 새끼 갑자기. 이씨.
그쪽이랑 통화할 이유 없습니다. 전화하지 마세요.
아니 씨발 이유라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아씨. 무슨 이유인진 모르겠지만 전날에 갑자기 통보하는 게 어딨습니까?
긴 말 필요 없고요. 오늘까지 일한 임금은 정확히 계산해서 입금해 주세요. 안 그러면 고용노동부에 민원 넣어서 실태 고발할 겁니다.
하, 네 맘대로 해라 그냥. 그래서 내일부터 안 나온대. 그렇겠지 씨발. 내일 원래 오전에 쉴라 그랬는데 나라도 나와야 될 것 같아. 아, 진짜 개념 없네. 게다가 그쪽이랜다 나한테. 그쪽. 그게 무슨 말이야. 사장님도 아니고 형님도 아니고 그쪽이래. 그쪽이 그만두는 이유 더 잘 알지 않냐고. 몇 살인데 그 자식? 우리보다 한 살 어려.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새끼가 그 지랄이가. 낸들 아냐. 그래서 그만두는 이유가 뭔데? 내가 지 청소시켰대. 뭐? 청소 좀 할 수 있지. 혹시 화장실 청소야? 아니 바닥이랑 선반 먼지 같은 거 시켰지. 할 거 없을 때. 됐다 마. 똥 밟았다 치라 마. 근데 문제는 요즘 알바들 존나 그만둘 때마다 이유가 다 가관이야. 야, 요즘 애들 우리 때랑 다르다. 손님들이 있을 때 잡담하지 말랬다고 그만두고, 짬 들어오는 거 먹지 말라고 지랄했다고 그만두고, 손님한테 더 친절하게 하랬다고 그만두고. 아, 아주 돌아버리겠다 아주.
와, 요즘 애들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좀 다르네.
그러게 말이다. 나 옛날에 알바 때는 시급 3,000원 받으면서 일해도 여기가 내 가게다 생각하고 일했었는데 요즘은 시급 10,000원이나 받으면서 불평은 오히려 더 늘었어.
야, 걷다가 또 뭐라 하면 꼰대네 뭐네 하면서 지랄들 할 거 아이가.
맞아. 우리 땐 안 그랬는데 요즘 애들은 편하지.
마, 됐고 술이나 마시라.
짠해.
짠!
어이, 젊은 친구들 좀 조용히 좀 먹자고. 전세 냈어?
아, 네. 죄송합니다.
하여튼 요즘 젊은 것들은 싸가지들이 없어서 문제야. 우리 땐 그저 어르신 계신 곳에선 젊은 것들은 밥 숟갈도 못 떠는데 말이야. 에잉.
야, 니가 참아라. 어르신들 술 많이 드셨네.
에이, 저 싸가지 없는 놈 봐라. 우리 땐 안 그랬는데 요즘 젊은 것들은 뭔 말만 하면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어요 아주. 우리 땐 말이야, 어르신들이랑 눈 한번 잘못 마주쳤다 하면 그대로 회초리로 두둥겨 쳐맞았는데 말이야. 요즘 것들은 편해도 너무 편해. 에잉.
마, 됐다 마. 그냥 무시해라. 술이나 더 먹자. 여기요, 소주 한 병 더 주이소. 아우, 저 알바생 대답도 안 하고 고개 까딱하는 거 봤냐? 요즘 어린 것들은 편해도 너무 편해. 에잉.